하주 어디 가?
하루 삐져서 혼자가.
혼자 어디 가는데?
하루 맘대로 놀라고. 엄마 안 돼.
엄마 오지 마?
응.
하주 혼자 놀면 재미없잖아.
하루 혼자 놀 거야. 하루 공도 갖고 전화기도 갖고 이것도 놀 거야.
하주 왜 삐졌는데?
아니, 이모가 이모랑 하루랑 싸우기도 하고 같이 놀아기도 하고 그래서 엄마가 했는데 슬퍼 슬퍼.
하주 이모랑 싸웠어?
응.
왜?
엄마는 이모랑 놀아라고 그러는데 싸웠어. 하도 이거 놀 거야, 엄마랑.
엄마 갈 건데.
어디?
아직 밥 다 안 해서 밥하러 가야 되는데.
왜? 이모랑 같이 이거 놀아?
그래.
이모 오라고 그러 그럼.
이모? 저기 하음이 보고 있어. 하주가 이모한테 가.
왜? 이거 놀을 거야.
정하주 다 들려. 너 이모 싫어 그랬지?
엄마 같이 놀아.
너 혼자 논다고 삐졌다고 여기 왔잖아. 하주 삐졌어. 혼자 가서 하주 방에서 놀 거야 그랬잖아.
엄마랑 같이 놀래.
엄마 밥도 먹어야 되는데.
왜? 누구, 누구랑 같이 놀아 그럼?
엄마랑.
응?
엄마 밥 다 먹고. 알았지?